안녕하세요 여러분, 옥사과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댓글에 daily skincare routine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 제가 일을 할 때 피부 좋다는 말들을 종종 들었었는데 스킨케어 그리고 생활 습관들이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첫 번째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소독제입니다. 저의 피부 타입은 건성인 편에 속하는데요. 좀 생각날 때마다 로션을 발라주는 편인데, 그럴 때마다 손 닦기 귀찮을 때 가끔씩 이렇게 소독제를 손에 뿌려서 물티슈 같은 걸로 한번 닦아서 로션을 발라줍니다. 소독제 하나 있으면은 화장품 트위저나 뷰러 같은 거 쓰기 전에 닦을 때 한번 뿌려준 다음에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스킨케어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평소에 어떻게 클렌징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러쉬의 엔젤스원 베어스킨 제품이고요. 또 한 개는 휘프트의 비건 팩 클렌저예요. 이 엔젤스원 베어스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머드 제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베이스가 아몬드 씨가루로 되어 있어가지고 물에 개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피부 화장을 지워주는 것보다는 아침 세안용으로 많이 사용하는데, 평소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각질 정돈을 해주면 좋은데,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적인 스크럽을 사용하면은 제 피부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이 제품은 자극적이지도 않고요. 하고 나서 땡김이 있지도 않아요. 촉촉한 느낌이 드는 제품이어서 피부가 되게 맨들맨들해져요. 라벤더 오일이랑 장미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 성분 자체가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 쓰기 좋은 각질 클렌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휘프트 라보카도 비건 팩 클렌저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크림 같은 제형이거든요. 이 폼 클렌징 자체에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저처럼 좀 건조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폼 클렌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점은 제가 평소에 립앤아이 리무버로 눈 지워주고 클렌징 오일 사용해서 한번, 또 세 번째로는 폼 클렌징을 사용해서 클렌징을 해줬는데 립앤아이 한 다음에 이 제품 하나로만 클렌징을 해주거든요. 피부과 선생님들이 이제 유튜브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굳이 2차 세안까지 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피부에 자극이 갈 수 있다는 말씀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피부 화장을 좀 한 번에 지워줄 수 있는 폼 클렌징 없을까 찾고 있던 와중에 만나게 되어가지고 조금 더 반가웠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광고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립앤아이 리무버는 꼭 한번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스킨케어로 들어갈 건데요. 아벤느의 온천수 미스트입니다. 이제 안개 분사되는 미스트거든요. 딱 온천수만 들어가 있는 미스트라서 시원한 물이 뿌려지는 느낌이랄까? 얼굴 열감을 확 낮춰주면서 수분 공급을 빠르게 충족시켜주는 제품인데 대신에 수분감이 오래가진 못합니다. 그래서 세수하고 나왔을 때 건조하잖아요. 토너 바르기 전에 한번 샥 뿌려줘서 건조함을 좀 일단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제품은 넘버즈인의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인데요. 이거를 선물 받아서 사용해봤는데 물 토너랑은 다르게 점성이 있는 토너예요. 조금 더 촉촉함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토너여가지고 쫀쫀하게 피부를 잡아주고 나면은 그 다음 올라가는 스킨케어가 조금 더 오래가는 느낌이랄까요? 수분 보습 같이 한 번에 채워주는 느낌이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프리미엄 SOS 레드겔이에요. 원래 세럼 후에 발라주는 건데 저는 세럼 바르기 전에 토너 한번 발라주고 바로 발라주거든요. 레드빛의 알로에겔 같은 느낌인데요. 좀 촬영이 많았거나 아니면 피부에 자극이 좀 많이 가서 간지럽거나 빨개졌을 때 이 제품을 듬뿍 발라주고 있으면 피부 열감도 낮춰주고 확실히 진정이 돼요. 즉각적인 효과를 좀 보여주는 마스크 겔인 것 같아서 이거는 너무 추천드리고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걱정했었는데 가격 대비 너무 좋은 효과가 있어서 피부 장벽 쉽게 무너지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앰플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웰라주의 히알루로닉 블루 앰플인데요. 이렇게 물같이 흐르는 제형인데 히알루로닉 들어있는 앰플이어서 가볍게 쓰기 좋은 제품이에요. 토너로 피부결 정돈을 좀 해준 다음에 빠르게 수분 공급을 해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추천해드리고요. 코스알엑스 어드밴스드 스네일 파워 에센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선물 받았어가지고 사용했던 에센스 다 쓰고 써야지 하고 집에 냅두고 있었었는데 저는 평소에 외국인 분들이 하는 뷰티 영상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되게 예쁜 뷰티 영상이 있는 거예요. 그분은 글로우한 메이크업을 하신 거예요. 그분이 스킨케어 하는 걸 보여주셨는데 코스알엑스의 파워 에센스를 쓰시는 거예요. 그 장면을 보고 바로 뜯어서 사용해봤는데 제형 자체가 보시면은 달팽이 크림처럼 점성이 이렇게 있어요. 피부를 쫀쫀하게 만들어줘가지고 속건들을 쫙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대신에 크림으로 단단하게 막아주질 못하면은 다 날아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림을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인데요. 한때 촬영이 엄청 많아지면서 많은 메이크업 실장님의 손을 거쳐가면서 메이크업을 지웠다가 했다가 지웠다가 했다가 계속 자극을 받게 되다 보니까 제가 스치기만 해도 너무 아픈 거예요. 스킨케어를 발라주시는데도 너무 아파서 조금만 살살 발라달라고 말씀드릴 정도였거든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제가 외부 자극에 의해서 피부 장벽이 조금 무너진 것 같으니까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된 보습크림을 쓰면 좋을 거다라고 해가지고 찾아본 게 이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크림 플러스였어요. 꾸준히 쓰니까 확실히 개선이 되는 게 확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찾게 된 게 스킨랩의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이었는데 이것도 진짜 피부 장벽뿐만 아니라 보습 까지 좀 탄탄하게 메꿔주는 제품이더라고요. 이 제품은 아침에 라이트하게 바르고 싶을 때 발라주고 이거는 밤에 조금 더 촉촉하게 바르고 싶을 때 발라줍니다. 추가로 닥터자르트의 오버나이트 마스크예요. 마스크팩 하는 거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쓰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저도 마스크팩을 자주 하는 편이긴 하지만 귀찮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항상 발라주는 제품입니다. 그냥 스킨케어 마무리 단계에 듬뿍 바르시고 그 다음날 맨들맨들한 피부가 돼 있거든요. 아니면은 마스크 크림이다 보니까 화장 전에 얇게 바르면은 밀리지 않고 피부 표현도 진짜 예쁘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까지는 이제 daily skincare routine, night care 이렇게고 선크림을 안 보여드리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또 두 가지를 나눠서 가지고 왔는데요. 유기자차 그리고 무기자차 선크림이 있는데요. 그 유기자차 선크림 같은 경우에 샤이샤이의 더 선 UV 프로텍션 크림인데요. 이렇게 진짜 스킨케어 같이 크림처럼 돼 있는데 바르자마자 백탁 현상 없이 싹 흡수되는 제품인데 이 제품의 장점은 일단 촉촉하다는 점과 백탁 현상이 없다는 점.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해서 아침에는 스킨케어 해준 다음에 집에 나가지 않더라도 이 제품을 꼭 발라주는 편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피부과 유튜브를 막 찾아보면서 검색을 하다가 피부 자극이 덜 가는 제품은 무기자차 선크림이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찾은 게 코스모리 판테놀 베리어 선크림이에요. 이 판테놀 제품이 피부 탄력 개선에 조금 도움이 되는 성분이라서 구매를 해봤는데 발랐을 때 바로 하얘져요. 바로 백탁 현상이 있습니다. 이 제품도 스킨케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유기자차, 무기자차의 큰 차이점을 몰랐었는데 제일 큰 차이점은 이 유기자차 선크림은 바르고 나서 30분이 있다가 자외선 차단이 오고요. 이 무기자차 선크림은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시켜주기 때문에 바로 즉시적인 자외선 차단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특별한 일이 없을 때는 주로 이렇게 무기자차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가 이제 daily skincare routine이었고요. 생활 습관 같은 경우에는 저는 평소에 물을 정말 많이 먹어요. 기본이 2리터는 먹는 것 같아요. 텀블러에 항상 물을 담아서 다니는 편이거든요. 물 마시는 것도 습관을 들이면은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맹물 마시는 게 되게 힘드신 분들도 많아가지고 시중에 메밀차, 보리차, 녹차 이런 거 팔잖아요. 그런 거 이제 우려서 드셔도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베개 수건을 사용하는데 한 3일에 한 번씩은 갈아주고 자기 전에 돌돌이 있잖아요. 그걸로 먼지를 꼭 떼줍니다. 그리고 섬유탈취제도 한 번씩 뿌려주고 피부에 좀 닿는 것들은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또 피부나 안색은 식습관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하루에 한 끼는 꼭 야채를 먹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도 그게 좀 어렵긴 한데 꼭 지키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생활 습관들이나 먹는 것들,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좀 지켜줘야지 외부적으로 올려지는 것들이 갖고 있는 제품들의 제일 좋은 효력을 낼 수 있으니까요. 저도 이제 피부 관리가 항상 어려운 과제여서 새롭게 제가 뭘 시작하게 됐을 때 공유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좋은 피부 만들어 갑시다. 오늘도 사과같이 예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러면 안녕!